오늘은 말 잘 못해도 조금만 용서해 주시고요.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? 네! 정말 재밌었어요? 네! 정말 저희 샤이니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너무 재미있고 안 그래도 의미가 있는 날을 더더욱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그 의미가 대, 배가 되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들어요. 일단 저희한테 이렇게 특별해진 이 날이 여러분들한테도 오늘이 특별해졌길 바라면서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공감대랑 이런 유대가 너무너무 특별하게 느껴지고 사실 이 시간이 흐르는 것만큼 여러분들과의 이 인연이라는 게 더 값, 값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쵸? 더 빛이 나는 것 같고 샤이니가 이렇게 지금 어쨌든 데뷔할 때 샤이니란 이름을 저희가 부여받고 이제 활동하면서 요즘 드는 생각인데 참 예쁜 이름이구나 라는 생각이 참 들어요. 왜냐면 계속해서 뭐 스태프분들이나 이제 우리 팬분들께서 저희에게 빛을 주시고 샤이니가 사실 빛을 받는 사람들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받은 이런 빛과 사랑으로 사람들한테 좋은 음악과 에너지와 이렇게 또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희 샤이니를 이렇게 성장시켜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또 온라인으로 신청해 주신 우리 비욘드 위버스 live viewing으로 보고 계시는 everybody very very thank you so much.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어, 여러분 저희 샤이니 잘 컸죠? 네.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걸어온 이 십칠 년이라는 시간이 어, 저희를 정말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고요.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. 어, 십칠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니까 그런, 요즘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정말 우리가 이 무대를 지키면 여러분들도 우리를 잘 지켜줄 수 있겠구나. 저희가 이 무대 잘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저희 많은 응원해 주시고 잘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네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감사드리고 네, 잘 지킬게요. 그리고 저희가 지금까지 걸어온 이 과거는 저희의 엄청난 역사이고 히스토리고 미래는 어, 어떻게 될지 모르는 좀 미스테리하지만 저희 항상 도전하고 앞으로 더 달려나갈 테니까 그 길을 함께 걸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나 여러분이 저의 희망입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저도 사랑해요.
네, 나도.
뭐 코로나예요 아직? <laughs> 네, 여러분, 어, 오늘도 역시나 시간이 아주 쏜살같이 지났네요. 음, 십칠 년도 참 세아려 보면 진짜 길었는데 눈 깜짝할 사이에 또 십칠 주년을 여기서 이렇게 많은 분들과 또, 어, 지금 각지에서 보고 계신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, 아, 참 많은 일이 있었고 뭐 늘 매일이 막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있진 않았지만 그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였을 거라 생각하고, 앞으로도 어디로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에 서 있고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우리가 이게 뭐 이 전이 한 달이 됐든 일 년이 됐든 십 년이 됐든 없어진 기억이 아니라 분명히 안고 살아가는 기억이기 때문에 어, 그 힘으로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하루가, 어, 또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여러분들의 일과 또 힘든 일이 있으시다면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샤이니가 드렸으면 좋겠다는 마음 갖고 무대했고요. 그리고 왜 이렇게 마지막처럼 부른지 모르겠어요. 일단 The Feeling 들으면서 여러분 힘차게 노래하고 옷 갈아입고 다시 올게! The Feeling 가자! Let's go!